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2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팬데믹 상황 속에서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올림픽 분위기도 나지 않고 방역 때문에 다소 폐쇄적인 분위기인데 논란은 그 어떤 올림픽보다 많아 보입니다. 특히 대회 극초반부터 쇼트트랙에서 석연치 않은 판정이 나와 엄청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현재 쇼트트랙 혼성 계주 금메달을 획득한 중국 대표팀을 향한 편파 판정이 도를 넘었습니다. 명백히 규칙을 어겼음에도 심판진이 못 본 채 하면서 메달의 가치마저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중국은 5일 열린 쇼트트랙 혼성 계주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첫 금메달이자 올림픽 사상 첫 혼성 계주 금메달입니다. 우승을 확정한 후 경기장을 찾은 팬들이 환호했고 중국을 이끄는 한국인 코치진도 얼싸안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으로 귀화한 전 한국 쇼트트랙 국가대표 임효준, 린샤오쥔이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의 혼성 계주 금메달 획득을 축하했습니다. 임효준은 혼성 계주 금메달 직후 SNS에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의 첫 금메달을 축하한다. 올림픽 건아들에게 갈채를 보내자는 글과 함께 붉은색 점퍼를 입고 엄지 손가락을 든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이날 중국의 우승은 명백한 반칙이었습니다. 중국 취재진마저 탈락이라고 받아들인 상황에서 극적으로 살아났는데 이 과정에서 규칙마저 지켜지지 않았음에도 실격 판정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된 경기는 준결승이었습니다. 중국은 미국, 러시아, 헝가리와 한 조를 이뤄 준결승을 치렀는데 이 경기에서 3위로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끝나고 심판이 비디오 판독을 시행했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몇몇 중국 취재진도 자리를 뜨며 중국의 탈락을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습니다. 중국이 살아날 가능성은 극히 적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오랜 비디오 판독 끝에 중국을 막은 러시아는 물론 2위 미국까지 탈락이 결정된 것입니다. 중국이 가는 길을 직접적으로 막은 러시아는 페널티를 피할 수 없었다 할지라도 별다른 실격 사유가 없는 미국까지 페널티가 선언된 것입니다. 이 결과 3위 중국이 2위가 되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문제는 해당 장면에서 중국의 터치가 이뤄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러시아가 진입하면서 중국 주자들 사이에 끼었는데 런즈웨이가 러시아의 터치를 장위팅의 터치로 잘못 착각하고 달린 것입니다. 터치가 안 된 것을 안 장위팅은 열심히 쫓아갔지만 이후 은근슬쩍 포기를 하는 장면이 화면에 고스란히 잡혔습니다. 국제빙상경기연맹의 경기규정 4조 B항에는 계중에서의 위반 사항에 대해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릴레이에서 터치가 없었거나 심판진이 보기에 불분명할 때를 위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혼성계주에서의 중국의 플레이가 이에 해당됩니다. 한국은 예선에서 박장혁이 넘어지면서 터치가 이뤄지지 않아 황대헌이 다시 박장혁에게 돌아가 터치하고 가느라 늦어져 선두권에서 멀어졌습니다. 홈팬들의 일방적인 응원에 더해 다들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경기장이 익숙한 것 정도는 어느 나라나 홈 어드밴티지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날 규정을 위반하고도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ISU 규정 위에 중국이 있게 되면서 중국을 위한 올림픽이라는 우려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한편 외신들의 비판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현재 중국 보안요원이 현장 생중계하던 외신 기자를 끌어내는 등 올림픽을 위해 경기장을 찾은 전 세계 취재진을 상대로 과도한 규제가 논란입니다. 지난 4일 개막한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현장을 생중계하던 외신 기자를 중국 보안요원이 난입해 끌어내는 장면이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또 코로나19 거리두기를 이유로 취재진이 기자실을 나가지 못해 경기 취재를 못하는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6일 미국 인터넷 매체 엑시오스에 따르면 중국 외신기자 클럽이 외신기자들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 99%가 취재 여건이 국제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번 올림픽 첫 메달 주인공이 탄생한 5일 크로스컨트리 경기장에는 첫 메달 주인공을 취재하기 위해 수많은 취재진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조직위는 거리두기로 모두 다 들어갈 수 없고 경기 시작 15분 전 들어갈 인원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막상 15분이 돼도 아무런 발표가 없어 취재진들은 발을 동동 굴러야만 했습니다. 결국 경기가 시작하고도 정리되지 않아 대부분의 취재진이 기자실을 나가지 못하고 경기가 시작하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모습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은 아니었으나 정말 실제로 벌어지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특히 미중 갈등이 지속되는 가운데 혼성계주에서 미국을 실격 처리하며 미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베이징 올림픽은 공교롭게도 평창올림픽, 도쿄올림픽에 이어 한중일 간에 이어지는 올림픽으로 서로 간의 비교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같은 동계올림픽인 평창올림픽과 비교가 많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가장 눈에 띄게 비교되는 것은 역시나 음식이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을 비롯해 대부분의 선수들이 선수촌 음식에 애를 먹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피드스케이팅 대표팀 정재원은 공식 훈련을 마치고 식사 문제에 관한 질문에 평창올림픽 때와 많이 비교된다라며 선수촌 식당 음식은 그리 맛있지 않다. 베이징에 도착한 날 저녁에 선수촌 식당을 방문한 뒤 한 번도 안 갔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3일에도 남자 스켈레톤의 윤성빈이 선수촌 식당의 음식 수준이 최악이라고 혹평하면서 고기만 거창하게 깔려있는데 정작 실속은 없다, 알려진 것과 다르게 중국인들이 요리를 못하는 것 같다라고도 말했습니다. 평소 윤성빈보다 훨씬 덜 직설적으로 인터뷰하는 정승기도 너무 기름지기만 해서 소화가 안 된다면서 너무 느끼해서 육류를 피하다 보니 채소나 곡물류를 주로 먹게 된다고 털어놨습니다. 이번 옌칭 선수촌에서 생활하는 선수들과 한국 선수단 임직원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선수촌 식당에서는 중국 음식뿐 아니라 다른 아시아 나라 음식, 양식 등 다양한 메뉴가 제공됩니다.
그런데 사실상 모든 메뉴가 중식, 아시아 음식, 양식할 것 없이 모두 기름진 중국풍이라는 것입니다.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매스스타트에 출전하는 김보름도 식단을 보니 집에 가고 싶은 마음마저 생기더라라고 밝혔습니다. 쇼트트랙 대표팀 관계자는 먹을 만한 음식이 거의 없다라며 미식의 국가인 중국에서 올림픽이 열려 기대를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 갔던 올림픽 대회 중 음식의 질이 가장 좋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한국 선수단은 대한체육회가 지원하는 급식지원센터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대한체육회는 베이징 선수촌에서 15분 정도 떨어진 크라운 플라자 베이징 선 팰리스 호텔의 급식 지원센터를 운영하면서 선수들에게 한식 도시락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체육회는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영양사 및 조리 인력 등 14명을 파견해 4일부터 17일까지 베이징 선수촌으로 한식 도시락을 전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선수촌 음식뿐만 아니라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고 격리 중인 선수들에게 부실한 식사가 제공됐다는 폭로가 올라왔습니다. 중국 입국 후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고 호텔에 격리 중인 러시아 바이애슬론 대표팀 발레리아 바스네초바가는 SNS에 닷새 동안의 식사라는 글과 함께 격리 호텔의 음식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바스네초바가 올린 사진에는 파스타 소스와 작은 감자가 담겨있고 육류로 추정되는 흰살고기 등과 함께 까맣게 탄 음식도 도시락 용기에 담겼습니다. 바스네초바는 배가 아프고 안색도 창백해졌다. 눈 주위에는 다크서클이 생겼다. 모든 것이 그저 끝났으면 좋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매일 울고 있다. 너무 힘들다. 배가 너무 고파서 고기 대신 기름 덩어리를 모두 먹어야 했다. 몸무게가 줄고 있는 상태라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독일 노르딕 복합 경기 선수 에리크 프렌첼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이후 해당 선수단 단장은 격리 호텔에 대해 방이 너무 작고 비위생적이며 식사 제공이 제때 되지 않았다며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4년 전 한국에서 열렸던 평창올림픽 당시 선수촌 식단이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선수가 역대 올림픽 사상 최고의 대우를 받았다고 극찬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외신들의 기사 제목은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다 갑니다. 평창올림픽이었으며 여기서 외신들의 찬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시 기사에 따르면 평창올림픽 당시 선수촌 식당엔 180여 명의 전문 요리사들이 상주 420여 가지 음식이 뷔페식으로 제공됐고 24시간 운영됐으며 일일 제공 규모는 7,000인분이었습니다. 식단 역시 각 나라 선수들의 다양한 식성을 고려해 월드, 아시안, 한식, 할랄 등 6가지 스테이션으로 운영했습니다. 디저트의 경우 당일 구운 빵과 제철 과일 등이 선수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 외신은 평창 동계올림픽의 진정한 승자는 한국 치킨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토마스 바흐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장은 선수들 사이에서 음식에 대한 민원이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은 것은 이번 올림픽이 처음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당시 평창올림픽은 음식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즐길 거리도 풍부했는데요.
우리나라 온돌 문화를 품은 선수촌은 선수들에게 아늑하고 따뜻한 온기를 선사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처럼 맨발로 바닥에 누워 편안하게 경기를 관전하던 선수들의 동영상이 아직도 유튜브 등에 떠돕니다. 선수촌 휴식 공간에 배치한 안마의자와 네일숍에는 대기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이렇게 완벽했던 평창올림픽 이후 도쿄올림픽도 비난의 표적이 됐었는데요. 골판지로 만들어진 침대, 서구 선수들의 체격을 고려하지 않은 협소한 화장실, TV와 냉장고를 배치하지 않고 빌려 쓰라고 해 선수들은 불편한 심기를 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베이징 올림픽도 평창 올림픽과 비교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베이징 올림픽의 쇼트트랙 편파 판정이 점점 도를 넘고 있습니다. 한국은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1000m 준결승에서 어이없는 판정으로 결승 티켓을 빼앗겼습니다. 황대헌과 이준서가 조 1위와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지만 심판진은 비디오 판독을 통해 이들에게 레인 변경 반칙을 부과해 탈락시켰습니다. 결승에서도 헝가리의 류샤오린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으나 비디오 판독을 통해 옐로카드를 받고 실격당했습니다. 도를 넘은 홈 어드밴티지와 석연치 않은 판정이 이어지자 한국 선수단은 경기 종료 후 쇼트트랙 심판위원장에게 강력히 항의하고 ISU와 IOC에 항의 서한문을 발송했습니다. 한편 이렇게 논란이 끊이지 않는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삼성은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과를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팬데믹 속에서의 두 번째 올림픽이 한창이지만 올림픽 후원사들은 미국과 중국의 눈치를 보며 소극적인 마케팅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올림픽 후원사들이 예년과 달리 베이징 동계 올림픽을 앞두고 이목을 끌지 않는 전략으로 일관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올림픽은 4년에 한 번 세계를 무대로 적극적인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삼성전자는 한국 기업 가운데 유일한 IOC 공식 후원 파트너로 올림픽마다 약 1억 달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도 지난 도쿄에 이어 베이징에서도 참가한 선수들에게 Z 플립 올림픽 에디션을 배포하고 선수촌의 쇼케이스를 운영하는 기본적인 마케팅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정치적 이슈를 무시할 수 없었던 것이죠. 삼성은 정치적 상황을 고려해 이번 올림픽에서 적극적인 마케팅을 하지 않았는데요. 반면 일본 기업들은 이번 올림픽에서 기대했던 마케팅을 할 수 없어 탄식하는 모습입니다. 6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4일 개막한 베이징 동계올림픽에는 IOC와 도요타, 파나소닉, 브리지스톤 등 일본 대기업 세 곳이 월드와이드 올림픽 파트너 후원사로 계약했습니다. 도요타는 대회 조직위 측에 차량을 2,000대 이상 제공했고 브리지스톤은 겨울용 타이어 등을 약 11,500개 후원했습니다. 파나소닉은 방송기기와 프로젝터 외에 선수촌 등에 들어가는 공기청정기, 세탁기 등을 지원했습니다. 그러나 개회식이 열린 사이까지 일본 후원 기업들이 자국 내에서 베이징 올림픽을 주제로 하거나 관련 로고를 사용한 TV 광고물을 선보인 사례가 한 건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전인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1월 중하순부터 2월까지 리크루트, 일본 코카콜라 등 약 30곳의 일본 후원 업체가 2650차례의 TV 광고를 노출했던 것에 비춰보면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니케이는 미국 등이 외교적으로 보이콧한 베이징 올림픽을 마케팅에 활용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낼 것으로 해당 기업들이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의 올림픽 후원 기업들은 작년 도쿄 하계올림픽 당시에도 코로나 유행으로 부정적인 국내 여론 때문에 올림픽 마케팅을 거의 하지 못했는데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다른 이유로 같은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한 기업 관계자는 베이징 올림픽을 활용한 홍보활동을 삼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며 이런 게 아닌데라고 한탄했다고 니케이는 전했습니다. 한편 통상 올림픽의 특수를 맞았던 일본의 TV 판매 시장에도 이번 베이징 올림픽은 호재가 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올림픽 마케팅이 실종된 이유에는 정치적 이슈도 있지만 베이징 올림픽의 흥행 실패도 작용했다고 외신들은 말합니다. 6일 외신에 따르면 미국 내 올림픽 독점 중계권사인 NBC 방송 시청자 수는 1,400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NBC 방송의 미디어 플랫폼의 시청자 수를 합쳐도 1,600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2,830만 명이 봤던 2018 평창올림픽 개회식 때보다 43% 급감한 수치입니다. 인사이드 더 게임즈 관계자는 개회식이 열린 시간은 베이징 시간 오후 8시로 미국 동부 시간 오전 7시, 서부 시간 오전 4시여서 시청자 수가 급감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평창올림픽은 더 이른 시간에 열렸었습니다. 한편 베이징 올림픽에서 자화자찬하기 바쁜 중국은 한국의 기술의 맥을 못 추고 있는데요. 영국 최초의 5G 이동통신 오픈랜 사이트가 삼성전자 가상화 기지국 장비를 통해 상용 가동됐습니다. 보다폰 영국 법인은 영국 서머싯주 바스시에 설치한 삼성전자 5G 기지국 장비로 첫 상용 신호를 송출했습니다. 영국에서 5G 오픈랜이 가동된 첫 사례입니다. 삼성전자 장비를 활용, 유럽 전역의 오픈랜 상용 배포를 지원한다는 구상입니다. 영국과 삼성전자 동행에 중국이 배합하기 시작했는데요. 원래 영국의 5G 구축은 중국의 화웨이의 몫이었기 때문입니다. 2020년 7월 중순 영국은 무선통신사에 2027년까지 기존 화웨이 장비를 철거하라고 명령하며 5G 네트워크에서 화웨이 테크놀로지 주식회사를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영국 통신사는 2020년 말부터 화웨이로부터 5G 장비를 구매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화웨이 제재의 수혜를 입은 삼성전자는 오픈랜 구현을 위해 기존 하드웨어 기반 기지국과 동등한 성능을 제공하며 유연하고 효율적 운영이 가능한 가상화 기지국을 보다폰에 공급했습니다. 보다폰은 영국 소재 다국적 통신사이며 세계 21개국에서 사업을 하는 유럽 1위 이동통신 사업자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6월 보다폰 4G 및 5G 네트워크 장비 주요 공급사로 선정됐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삼성전자는 유럽을 비롯한 세계 이동통신 시장에 5G 장비 공급 확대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안드레아 도나 보다폰 영국법인 네트워크 총괄은 오픈랜은 통신산업을 근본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첨단 기술이라며 영국에서 최초로 대규모 배포를 시작했을 뿐 아니라 최초의 5G 오픈랜 사이트를 설치하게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유럽에서는 탈중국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리투아니아 정부가 중국 제조사의 휴대폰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국방부 차관은 새로운 중국의 휴대폰을 사지 말고 이미 구입한 휴대폰은 최대한 빨리 없애는 것을 권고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올림픽에서 도를 넘은 편파 판정으로 외신들이 등을 돌리고 세계적으로 탈중국 현상이 이어지는 가운데 중국 내부에서도 충격적인 주장이 나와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화웨이의 고위 임원이 화웨이를 포함해 중국의 5G 서비스가 가짜이며 서툴고 한국의 큰 격차로 뒤처졌음을 시인했습니다. 화웨이 딩윈 상무이사 및 통신망 사업부문 총재가 중국 국제정보통신 박람회 개막식 연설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딩윈 총재는 중국은 세계 최대 규모 5G망을 구축했지만 사용자 경험, 보급률, 비즈니스 모델 등 여러 면에서 다른 나라에 비하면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말했습니다. 딩윈 총재는 중국의 5G 서비스 가입자는 1억 5천만 명이지만 대다수 가입자들이 4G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다면서 5G 스마트폰을 쓰는 사람들도 대다수가 거주지역에 앵커 부스터 셀 환경이 없어 여전히 LTE급 서비스를 사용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딩윈 총재는 한국을 예로 들어 중국 5G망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평균 다운로드 속도는 약 600Mbps이지만 중국은 270Mbps로 한국의 절반 속도에 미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9월 말까지 한국의 5G 사용자 수는 25%에 도달했지만 중국은 8%밖에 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한국 산업체들은 산업용 5G망 가입 후 평균 수입이 37% 늘었고 한국통신 3사 역시 올해 상반기 두 자릿수의 매출 성장을 기록했지만 중국 5G망 사업자들은 별다른 비즈니스 모델조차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딩윈 총재는 현재 중국의 전력 수급이 불안정한데 대규모 전력이 필요한 5G를 감당하기 힘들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이처럼 화웨이의 좋지 않은 상황이 이어지는 가운데 베이징 올림픽도 또 다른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중국은 개회식에서 작은 성화를 선보이며 친환경 올림픽이라고 강조했지만 이와 대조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모든 설상 경기를 인공눈으로 치르기로 하면서 환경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우려입니다. 미국 CNN은 이번 대회가 겨울올림픽을 열기에 적합하지 않은 기후에서 진행되고 있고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온 상승까지 겹쳐 인공눈 제조에 더 많은 전력과 물이 소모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IOC에 따르면 이번 올림픽에서 인공눈을 만들기 위해 약 4,900만 갤런이 소모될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이는 약 1억 명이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과 비슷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베이징 올림픽의 인공눈 문제는 단지 엄청난 물의 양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인공눈은 선수들의 안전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알파인 스키 여자 대회전에서 부상자가 잇따르며 설상, 경기장 인공눈의 위험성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7일 알파인 스키 센터에서는 알파인 스키 여자 대회전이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경기 내내 많은 선수들이 눈에서 미끄러지고 완주하지 못했습니다. 80명의 선수 중 완주한 건 단 49명이었습니다. 자연 눈과 달리 인공 눈은 입자가 작아 단단하게 뭉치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로 인해 부상 위험이 커지는 것이죠. 미국 오브라이언 선수는 결승선 통과를 눈앞에 두고 넘어졌으며 부상 정도도 심각해 보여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였으며 부상 위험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바이애슬론 국가대표 김 선수는 100% 인공눈이라 자연설이 내리는 평창과는 느낌이 많이 다르다. 뻑뻑한 느낌이 있어 다리에 피로가 쌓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선수들이 안전하게 경기를 치르고 귀국하기를 희망합니다.